아이고, 내가 이거 여기 클립 이거 선전해 주다가 정말 또 제 동영상이 또 저거 돼 버렸네요. 진짜 이게 이 클립 제품이 상당히 좋아요. 요게 이렇게 해서, 예, 우리 저희 제품 리플렛, 대표적인 리플렛을 몇 가지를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제가 이제 뭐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요. 이게 재산이니까 누구든지 뵈면 요거 한 장을 드리고 나면 항상 제가 떠나고 난 뒷자리에서 저를 기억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융전에 심부름, 별명이 들이대라고 그랬지. 들이대고 <laughs> 다니니까. 얼굴도 보니까 좀 들이대게 생겼더라. <laughs> 인생은 들이대의 연속입니다. 그 정주영 회장님이 말씀하셨잖아요. 해봤어? 네. 그리고 또 이제 저희 또 권옥술 회장님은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결과물을 보지 말고 최선을 다하라. 결과야 어떻든 최선을 다하라. 와, 굉장히 진짜 좋은 말씀이죠. 그 말씀에 힘입어서 결과물을 바라면은 움직이지를 못해요. 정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제가 율면에 CM 농장 600동 자그마치 600동 하우스를 50년 넘게 지으신 이자 철자 민자 회장님을 이제 지금 그쪽에 부장님하고 또 약속을 해야 되는데 휴가 중이어가지고 약속이 안 돼서 지금 오늘 또 연락을 한번 드려보고 갈 수 있으면 뵙고 저희 제품 구매를 좀 해주기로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제는 세배로 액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은 이제 우리 융전 케어 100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일단 우리 스마트 아그로 이노베이션 스마트 미래 농업 기술 정보 최대가 아닌 최고 최량의 기업 융전, 우리 주식회사 융전 생물화학연구소에서 특허품으로 신발명품으로 낸 융전 케어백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고착 융전 케어백, 고착 전착 균, 충, 방어 작용 약효 지속, 융전 케어백 액제, 포장 단위 250ml, 유효성분 파라핀 왁스, 천연 점착 특수 물질, 유화 안정제, 분산제, 효력 증진제. 융전 케어백 액제의 특징. 융전 케어백은 고순도의 파라핀, 고분자의 다당류, 점착 물질을 이용하여 개발한 친환경 전착 고착 제로 균일한 부착성 내후성을 향상시켜 강우에 의한 약제 유실 경감과 약효 지속성을 높여줍니다. 융전 케어백은 피막 형성 작용 효과가 높아 병원균 발병 억제 및 해충 호흡 억제로 동시에 병해충 관리가 가능. 융전 케어백은 식물 표피층의 큐티클층과 같은 종류인 천연 왁스가 주 성분으로 작물 및 인체에 안전하여 친환경 농산물 생산이 가능합니다. 융전 케어백 액제의 사용 효과 및 사용 방법. 사과, 배, 복숭아, 자두, 고추, 참외, 파, 양파, 마늘, 인삼 모든 그 제품에 필요합니다. 이거 지금 친환경에서도 쓰고 계시거든요. 발생 초기 7일에서 10일 간격 또는 농약 혼용 사용 시 또 1000배에서 2000배입니다. 요거 그 저번에 저쪽 친환경 쪽에서 응애하고 그 응애를 잡는데 저희 우리 융전 케어백과 슈퍼 응진층과 총체진 나방키를 세 가지를 합쳐가지고 이거를 그 나방 그 응애를 잡는 것을 제가 직접 제 눈으로 봤어요. 상당히 그 대표님은 좋아하셔요. 그래서 저 항상 제품은 확실하게 흔들어야 됩니다. 이 밑에 다 그 점착물들이 모였기 때문에. 자, 고착 전착 효과 방어작용 <laughs> 약효지속 <laughs> 약장사입니다. 융전 케어백. 자, 보증비료 생산업자 보증표 등록번호 충북 옥천 003-가 108014. 비료의 종류 및 명칭 미량요소 복합비료 실중량 또는 실용량 250ml, 보증성분량 수용성 부소 0.051, 수용성 몰리브덴 0.0052. 여기 이제 다른 제재들은 카피 문제 때문에 다 넣지는 못했어요. 생산연월비 별도 표기, 용기 이 밑면, 제조장 소재지 명칭 주식회사 융전 충북 옥천군 동이면 옥천 동이로 576-49입니다. 사용상 보건상 주의 별도 표기. 작물의 생육 상태에 따라 사용 방법의 희석 횟수를 꼭 지켜서 사용하시고 중복 살포는 피하여 주십시오. 농약과 혼용하여 사용할 경우에 희석액 제조 후에는 가급적 빨리 사용하여 주십시오. 약통에다 오래 놓지 마시라는 얘기죠. 그리고 수세가 약할 때 어린 묘 고온기 30도씨 이상 가뭄기에는 4000배 이상으로 사용하여 주십시오. 과수의 독록이 우려되는 털벗는 시기는 피하시고 낙화 20일 이후에 살포하시면 효과적입니다. 수확기에 농약과 혼용하여 사용 시 농약인 부착률을 높여 약흔이 남을 우려가 있으므로 주의하십시오. 좀 얕게 하시면 돼요. 또 그리고 본 제품은 친환경 원료를 사용한 제품으로 작물 잔류에 문제가 없습니다. 천연 왁스가 주성분으로 영하 5도씨 이하에서 얼 우려가 있으므로 보관상의 온도가 영하 5도씨 이하로 내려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사용 후 남은 제품은 밀봉 후 햇볕을 피하고 건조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하십시오. 절대 <laughs> 먹거나 마시거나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융전 케어백의 특징, 융전 케어백은 고순도의 파라핀 왁스 고분자의 다당류 점착 물질로 개발한 전착 고착 효력 증진 제품입니다. 융전 케어백은 식물 표피층의 큐티알층과 동일한 종류인 천연 왁스가 주성분으로 작물 표면에 고르게 부착되고 내우성을 향상시켜 강우에 의한 약제 유실 경감과 약효 지속성 향상에 우수한 작물 작용 효과를 나타냅니다. 융전 케어백은 작물 표면의 피막 형성 작용 효과가 높아 농약과 혼용 시 작물 표면에 부착성을 높여 약액이 고르게 접촉되도록 합니다. 융전 케어백 사용 및 목적: 사과배, 복숭아, 고추, 자두, 참외, 파, 양파 모든 작물 또 7일에서 10일 간격 또는 농약 혼용 시 또 1000배에서 2000배를 희석했습니다. 제품 후 사용담을 보내주시면은 영농 경험담 보내주시면 소정의 기념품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또 여기에 우리 융전 케어백 약 희석 배수가 1000에서 2000배, 아주 고온기는 3000배까지 하셔야 돼요. 사용 시기는 발생 초기 7일에서 10일 간격 또는 농약 혼용 사용 시 요거 하나에 25말 정도, 좀 이제 진하게 했을 때는 12.5말인데 보통 25말 정도 씁니다. 그리고 주 성분은 파라핀 왁스, 천연 점착 특수물질, 유화 안정제, 분산제, 효력 증진제 등이 들어있습니다. 고착, 전착, 균, 방어 작용, 약효 지속, 고순도 파라핀, 고분자 다당류, 점착 물질을 이용한 친환경 전착 고착 제제입니다. 균일한 부착성, 우수한 내우성, 유화제, 유탁제 제형으로 우수한 분산성, 혼용성, 강우에도 약효 유실 경감, 약효 지속적 증진입니다. 요거 이제 제가 해서 우리 세배로 액제하고 같이 이거를 이제 지금 CM 농장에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세배로 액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배로 액제는 생리활성제, 약효증진제, 약제확산제, 부착침투제, 효력증진제. 네. 융전 세배로 액제의 특징, 융전 세배로는 작물의 성장에 도움을 주는 영양성분이 신속히 작물 체내로 흡수되어 시비 효과를 볼 수 있도록 제조된 신기능성 자재입니다. 융전 세배로에 함유된 대사산물은 뿌리의 호흡작용을 상승시키고 작물의 양분 흡수를 향상시킴으로써 비효의 증가에 도움이 됩니다. 융전 세배로는 약액의 고른 확산 및 부착으로 신속한 침투, 약효 증진 및 생리장애 예방, 융전 세배로 액체의 사용 방법, 전체 작물 농약 또는 엽면 시비제 혼용 살표 시 3000에서 5000배 희석 살표를 합니다. 가격도 효과에 비해서 굉장히 쌉니다. 제가 이제 요거 좀 저렴하게 저희가 회장님께서 그 농민들의 고통을 덜어주시고자 저희 그 출발 단가 30% 이상 정도를 제품을 적게 가격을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 또한 지금 농협 개통 품목이거든요. 저희 그 농협 개통 품목이 굉장히 많아요. 엄청납니다. 이제 농협에 가시면은 곧 머지않아 윤은숙 <laughs> 영업팀장 들이대 또 융전의 심부름꾼 많은 농가주님의 심부름꾼 들이대 <laughs> 영업팀장의 이 팜플렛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지금 아직 다 전혀 많이 돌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꾸 이제 그 출장 요청을 원해서 다니다 보니까 농협을 다닌다고 해도 많이 아직 본격적으로 더 많이 못 다니고 있어요. 오히려 초기에 많이 다녔었죠. 자, 우리 융전 케어백 고착 전착 효과 방어작용 약효 지속에 유효한 융전 케어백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오늘 비도 많이 오는 안전운전 하시고요. 저도 오늘 여전히 새벽을 밝혔습니다. 신새벽에 우리 융전 케어 융전의 들이대 윤 팀장, 융전의 심부름꾼, 또 우리 농가주님의 심부름꾼 들이대 윤은숙 팀장 010-6851-3690입니다. 그리고 저희 제품 문의는 02-555-07 555-0777 서울 사무소로 해주시고 혹시라도 또 어떤 좀 긴한 통화가 필요하시다든지 하면은 010-6851-3690 윤은숙, 저 들이대 윤은숙 영업팀장을 찾아주십시오. 뭐 어떻습니까? 사람이 우리 좋은 제품을 알리기 위해서 뭐 제가 그렇게 잘난 사람도 아니고 많이 못난 사람입니다. 그러나 들이대고 다니는 사람을 이지를 못합니다. 어떤 꿈과 목표를 향해서 이기고 그 길을 가고자 해서 불강불구 미쳐있는 사람은 저희 회장님 항상 말씀하십니다. 미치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그리고 오늘도 사무엘 울만의 청춘, 꿈과 이상과 목표를 잃어버린 사람, 16살 그대가 청년일지라도 그대는 80살이 넘은 노인이고, 내가 비록 80, 90이 넘었을지라도 꿈과 이상과 목표를 향해 가지고 그 지속해서 가시는 분, 우리 제가 엊그제 많이 이제 울었어요. 그 예천에 이자 호자 식자 대표님 그 노구에 그 많은 농사를 지으시면서 제 제품을 길거리에서 우리 꼬마 자동차 붕붕을 그 뭐죠? 지금도 좀 목이 메이네요. 그늘 삼아서 그 소중한 제품 하나하나씩 다 사신다는 거 만류해가지고 몇 가지만 해서 오토바이에다 그렇게 소중하게 저희 특허 밥병이랑 싣고 가시는 거 보시고 정말 제가 많이 울었습니다. 지금 아무리 바빠도 <clears throat> 아이스케이크 좀 하나 사들고 그 예천 농가주님들 좀 찾아뵈려고 합니다. 너무 녹아버리려면 안 되니까 또 혹시라도 아이스케이크 못 살 상황이면 제가 뻥튀기를 준비를 했거든요. 뻥튀기 직접 옥수수 튀겨가지고 가려고 합니다. 지금 준비 중에 있는데 시간을 내야 됩니다. 자, 우리 융전 케어백 고착 전착 효과 방어 작용 약효 지속, 융전 케어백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융전 또 3배로 액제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생리활성제, 약효 증진제, 약제 확산제, 부착 침투제, 효력 증진제 등의 좋은 융전 3배로 액제입니다. 자, 사랑합니다. 여러분. 오늘 또 뭐고요. 멋진 날 되십시오. 또 오늘 저는 또 열심히 뛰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융전의 들이대 영업팀장 윤은숙입니다. 화이팅! 우리 융어백 화이팅! 우리 모두 사랑하는 농가주님들 화이팅입니다. 이제 완전히 미쳐가지고 침대도 내줘버리고 저는 이렇게 맨바닥에서 잠을 자고 있어요. 바닥이 딱딱하니까 잠도 <laughs> 많이 못 자요. <laughs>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